그래서 이럴 때일수록 특히 지금 같은 시기에는 무조건 부동산 살 때는 진짜 보수적으로. 그리고 요즘에는 이미 은행에서 감정가도 잘 나와, 밸류맵도 있고 뭐 디스코도 있어. 솔직히 요즘 같은 시기에 잘못 사면 바보거든요.
오늘은 영정이랑 뭐 오랜만에 편안하게 라이브 켜놓고 부동산 얘기도 좀 하고 Q&A도 받고, 아, 저 에코프로 안 샀습니다. 저는 뭐 주식을 크게 하지는 않고 제가 전업 투자자도 아니고 해서 사업을 하는 사람이니까 사업으로 돈을 벌어야 된다 생각을 하고, 에코프로는 못 들어갔습니다. <laughs> 시기를 놓쳤어요. 네네.
제가 가지고 있는 주식이 그래도 이제 최근에 한 2배 올랐습니다.
네, 영정이 마이너스 90%까지 갔다가 예, 72%.
마이너스 90%에서 이제 72%까지 올랐습니다.
예.
기분이 좋습니다. 네.
네, 마이너스 72%도 기분이 좋을 수 있다라고 하는 거를 영정이를 통해서, 아, 영정님은 손해볼 건 안 할 것 같은데 라고 물어보신 분인데, 영정이가 완전 부동산 빼고는 다 손해봤어요 지금.
<laughs> 이런 생각. 아, 저 손해 진짜 많이 봐요. 네. 네. 그래서 친한 동생들이 영정이 형 뒤에 따라다니면 항상 콩고물이 떨어진대요. 항상 흘리고 다닌다고.
<laughs> 100억에.
<laughs> 오르펜트. 제가 듣기로는 뭐 정용진 부회장님이 계약을 했대요. 근데 사실 근데 부산의 하이엔드가 시장이 될까요?
거짓말일 거예요 아마. 예. 되게 제한적이라고 생각해요.
네. 네.
그리고 요즘에 이게 펜트 세대들이 좀 막 부르는 게 있잖아요.
그렇죠.
한 돈만 걸려라 이런 것도 있고. 맞아요.
지금 반포에 지어지고 있는 펜트하우스는 450억?
팔릴 수도 있고 안 팔릴 수도 있는데 워낙 희소하고 뭐 한두 채 있는 거니까 그럴 수도 있는데, 이게 반복적으로 거래되지는 못할 것 같고 지금 상황에선 거래되기 좀 어렵지 않나 싶어요.
그렇죠.
사면 좀 물린다라고 생각을 해서 진짜 뭐 중국의 초재벌들이 별장으로 사는 거 아니면 솔직히 쉽지 않지 않나.
네.
여기 나인원 한남도 GD가 160억에 분양을 받았잖아요, 펜트를.
네. 그렇죠.
근데 지금 제가 알기로는 한 300억 정도에 내놓은 걸로 알고 있어요. 저희가 다 하는 말이 나인원 한남 펜트는 250억에 거래가 됐거든요.
네.
근데 아니 300억 너무 막 부르는 거 아니야 이거, 그냥 이게 뭐지?
<laughs>
이런 생각을 좀 했는데, 근데 사실은 시그니엘도 그런 개념으로 만든 거잖아요. 분양 가격이 200억 정도였고 할인 분양 많이 해서 15% 처음에 할 때 막 15% 막 이렇게 깎아준다 이런 얘기 좀 있었는데, 그것도 사실은 처음에 중국 부자들 타겟으로 한 거였는데 하이엔드 마켓이 강해지고 이게 돈이 너무 많이 남으니까 마제이스도 뭐 500억 부르는데 이거 보고 오신 분 지인들도 많거든요.
네.
근데 사실은 그분들도 다 몇천억씩 있는 분들인데 여길 누가 사? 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또 이게 세컨 하우스라는 개념으로 생각해서 보면 사실 너무 금액이 크기도 하고.
맞아요.
네.
영정이가 캐시 2천억이 있어. 아, 3천억 있어.
네. 네.
굳이 부산에 몇백억짜리 왜 사? 아, 왜냐면 내가 최근에 이제 아는 지인 중에 캐나다에 애기들 데리고 2년 동안 간 지인이 있어요.
사실 그렇습니다. 예. 네.
그 친구도 이제 반래퍼 80평대 살고 있고, 근데 그 친구랑 캐나다 부동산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서 캐나다에서 우리나라 돈으로 한 100억 정도면 진짜 좋은 집을 살 수 있어.
음. 음. 네.
그러니까 웨스트 밴쿠버에서, 웨스트 밴쿠버가 이제 중국 부자들이 많은 동네예요.
음. 네.
굉장히 이제 치안도 좋고 그리고 완전 럭셔리해. 차라리 별장을 살 거면 아니 거기를 사지 왜 여기 300억짜리를 누가 사?
오.
뭐 그런.
그리고 사실 이게 계약됐다라고 해서 뉴스 나오는 경우들이 있는데 실제로 잔금 때까지 봐야 됩니다.
네네. 그게 뭐 연예인 누가 했네 뭐네 이게 좀 안 맞는 게, 물론 진짜 샀을 수도 있는데, 여의도에 원래 장윤정이 오피스텔 분양받았다고 막 기사 엄청 냈잖아요.
네, 맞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그거 취소됐어요. 근데 계약을 취소했는데 기사 안 나오잖아요.
네.
너무 극히 작은 세대수가 한두 건, 그것도 거래가 실제 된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그런 거에 그게 휘둘릴 필요 없는 것 같아요.
네.
사실 나인원 듀플하고 펜트 어디를 선호하시나요? 라고 물어보신 분이 계신데, 제가 살아본 적은 없지만 둘 다 가봤거든요.
네.
저는 duplex가 더 좋았어요. 저는 땅을 밟고 사는 게 좋고, duplex는 진짜 약간 전원주택처럼 돼 있어요.
그렇죠.
층고도 한 7m 정도 돼서 층고도 그림 걸기 최고예요.
그래, 그림 걸기 그렇게 좋잖아요. 네.
그리고 duplex는 또 그 지하주차장에 창고가 있는데 창고가 20평 넘어.
네. 주플은 사생활이 보호가 안 되지 않냐 이런 얘기가 있는데.
아, 그거 조경업체 데려다 테라스에 다 심어버리면 아예 안 보여.
네.
그래서 제가 단지 산책을 하다 보면 duplex 사시는 분들 중에 조경업체 해가지고 아예 나무 같은 거 앞에 다 심어버리면 그러면 아예 안 보입니다. 아예 안 보여요.
또 우두민님이 물어보는 게 40억 예산으로 주거환경, 미래 투자를 고려해가지고 아파트를 고른다면, 저는 교육과 뭐 이렇게 좀 자녀들을 키운다라고 하면 반포가 날 것 같아요.
그래서 예, 예.
40억 정도면. 40평대 래미안 퍼스티지나 원베일리나 센트럴자이도 나쁘지 않습니다. <laughs> 네.
저도 반포에 오래 살았잖아요. 저도 한 30년 가까이 살았었는데 40억, 30억 정도의 예산으로 30평대 또는 40평대에 대출 없이 매매 살아간 거 괜찮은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이제 반포는 이제 단점이 하이엔드의 생활을 추구하시는 분들은 반포는 좀 안 맞을 수 있고요.
네, 굉장히 네.
청담이나 뭐 한남으로 가셔야 되고 하이엔드를 추구하시는 분들은. 근데 하이엔드 아파트가 없어요.
네.
반포는 일단 다 일반 아파트예요. 그러니까
루시아 청담과 더리버 오피스텔 말고 아파트는 어떻게 보세요? 제가 생각할 때 그 루시아 청담이나 더리버 오피스텔 쪽 같은 경우는 사실 너무 거품이에요. 지금 상황이. 임대료가 원래 처음에 예상했던 것보다 다 빠졌어요. 오히려 확실히 요즘 경기에 이런 월세들이 오히려 더 타격을 받다 보니까 지금 매입했던 분들, 처음 계획했던 분들 임대료 빠져서 수익률 한 2%대 나올걸요?
오피스텔이 2%면 완전 폭망 아닌가요?
네, 그렇죠.
완전?
그래서 나중에 뭐 임대료가 오르면 모르겠는데 요즘에는 오피스텔 중에서 또 대장주 중에 하나였던 PM플러스도 임대료가 좀 빠졌어요.
플러스. 사실 아파트도 저는 사실 그래요. 우리가 보통 아파트를 갈 때 가장 피해야 되는 아파트라고 보통 사람들이 얘기하는 게 한 동짜리 아파트잖아요.
그렇죠.
일반적으로는 투자 가치가 없다라고 보고 있고요. 이제 예, 사실은 좀 가격이 좀 싸서 주변 시세보다 싸서 사는 건데 어떻게 보면 건축의 가치를 건축에다 돈을 좀 쏟아 부어서 좀 하이엔드로 만들고 복층 만들고 뭐 커뮤니티 시설 만들어서 약간 좀 하이엔드를 표방하면서 아파트를 넣고 오피스텔 넣었지만 결국 한 동짜리잖아요.
네, 가성비로 사는 거죠, 사실. 네, 맞아요. 네, 네, 네,
시행사도 결국엔 이거를 자기들이 시행을 해가지고 PF 이자랑 뭐 다 커버하고 자기들이 이익을 최대한 많이 가져가려고 노력을 할 텐데 그 꽉 찬 가격에 사서 이득을 보려면 결국은 땅의 가치가 계속 올라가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근데 장기적으로 봤을 때 그 땅의 가치가 올라가겠느냐 수준이거든요.
왜냐하면 이게 재건축을 해가지고 나중에 재개발을 하고 재건축을 해가지고 뭔가 플러스가 돼야 되는데 이미 그런 거는 용적률 다 max로 받아놔가지고 해놓은 거거든요. 그럼 결국에 나중에 리모델링밖에 답이 없거든. 그냥 거주하는 건 나쁘지 않아요. 월세 전세로 살기에는 가성비가 괜찮은데 매입하기에는 내가 매입한 가격보다 떨어질 확률도 있다 보니까 약간 그런, 예.
네, 네. 한남과 성수 어떻게 보시나요? 라고 물어보신 포돈님이 계신데, 네.
네. 성수동 같은 경우는 약간 제가 그냥 느낄 때는 조금 더 젊고 flex하는 부자들. 그다음 한남동 같은 경우는 진짜 약간 뭔가 베이스가 딱 갖춰진 부자. 싱글의 좀 고소득층이나 아니면 좀 flex하기 좋은. 그러니까 한남동 같은 경우는 고풍스럽다라고 해야 되나?
네.
고급스러운 약간 느낌 자체가 거기는 그냥 뭔가 멋있고 화려하고 막 이렇게 view 좋고 약간 이런 느낌이라고 하면 한남동 같은 경우는 좀 편안하고 안정적이고.
네, 네. 첨언을 제 개인적으로 하자면 부자들은 한남동에 압도적으로 많이 사는 것 같고요. 우리나라에 제일 부자들이 많이 사는 동네가 어디냐라고 하면 사실 한남동, 이태원동이거든요.
그렇죠.
성수동은 이제 막 뜬 신흥부촌 같은 느낌인데 아크로서울포레스트 대형 평형대를 제외하고는 사실 그렇게 고급 주거지라고 할 만한 데가 많이 없어요.
네.
성수동은 상권은 핫하지만 굉장히.
그렇죠.
한남동 같은 경우는 근데 주택부질도 광범위하게 있고 남산을 끼고 있는 이 고급 주거지촌이 대한민국에서는 여기가 1등 아닌가라고 생각해요.
저기 한남뉴타운 1구역에서 5구역, 1구역은 이미 끝났고, 그리고 2구역도 제가 볼 때 좀 지지부진하고, 3구역도 사실 우리가 한남뉴타운 찍을 때까지만 해도 30년 돼야 될 것 같아.
네. 좋고. 네, 아 진짜 그때가 언제야. 곧 삽을 뜰 것 같긴 해요. 이제 뭐 다 관리처분이 다 끝나고 다 했으니까.
그렇죠. 네.
근데 3구역 같은 경우는 모르겠어요. 경매가 얼마나 싸게 나올지는 모르겠는데 이미 지금 들어가서 실거주가 아니면 먹을 거는 별로 없는 것 같긴 해요.
네. 그렇죠.
왜냐하면 우리가 지금 경매로 이걸 받아서 얼마에 받는지가 중요하죠.
네.
근데 통상적으로 우리가 프리미엄 주고 샀을 때 이미 평당 뭐 얼마 이게 다 가격이 있잖아요. 근데 그동안 들어가는 또 금융 비용이 또 있고, 그리고 약간의 리스크 비용도 있고, 이런 것들을 다 포함하게 되면 재개발을 사가지고 이제 거기 재개발이 된 아파트에 들어가는 게 생각보다 리스크가 굉장히 커요. 그래서 모르겠어요. 저는 성향 차이예요. 이건 성향 차이인데 싸게 받을 수 있으면 좋죠.
네.
근데 싸게 받지 않은 거면 좀 그렇고, 5구역은 한 30년 걸리지 않을까요? 제 아들이 이제 결혼할 때쯤 이제 <laughs> 다 지어지지 않을까요? 시그니엘은 답답한데 왜 거주할까요? 나인원 한남은 월세가 없나요? 나인원 한남도 월세 있죠. 시그니엘은 비용 처리가 되고 나인원은 비용 처리가 안 됩니다.
네.
대부분이 주거용 안 하고 이제 뭐 약간 사무실로 쓰는 것처럼 자기가 사는 경우가 많죠.
사무실로 하고 이제 실수로 이제 침대를 올려서 하면 바로 세무조사 들어오고 그런.
네. 근데 사실은 그거는 세무상 탈법입니다.
네.
그거는 탈세고요.
네.
더힐 100평 펜트동 나인원 듀플 어디 갈래? 여기.
저는 나인원 당연히 듀플. 저는 나인원이 저한테는 좀 더 맞더라고요. 더힐보다 나인원이 좀 더 폐쇄적이고 뭔가 모여있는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더힐은 약간 언덕으로 올라가가지고 무슨 굽이굽이 이렇게 올라가는 약간 느낌? 그래서 돌아다니는 것도 좀 많이 돌아다녀야 되고 동간에 또 차도 다니고. 저는 사실 아파트 내에 차 다니는 거를 되게 좋아하지 않아요. 그리고
반래퍼가 차가 다니고.
커뮤니티 시설, 앞에 있는 약간 고매, 이런 여러 가지 사실 시설을 생각을 했을 때 저는 나인원이 훨씬 좋고, 나인원 듀플 저는 진짜 살고 싶어요.
네네.
저는 그 층고 높고 그런 멋있는.
네네. 아, 세대 간섭 있죠. 당연히 있고, 세대 간섭 아예 없는 데 가려면 듀플 가가지고 나무로 다 쳐놓던가 펜트 가시면 됩니다.
아니 단층 펜트는 좋던데?
<laughs> 더힐은 단층 펜트가 있고 duplex 펜트가 있는데, 복층 펜트가 있는데 압도적으로 단층 펜트가 인기가 훨씬 많고요.
네. 맞아요.
복층 펜트보다 91평 동 좋은 데를 선호하는 분들이 훨씬 많아요. 아까 한남동 상월대 물어보신 분이 계신데, 상월대 가보면 상월대가 강변북로 쪽에 붙어있는 동이 있고 뒷동이 있어요.
네. 네.
근데 앞동 이제 붙어있는 동에 가면 분진과 소음이 이루 말할 수 없어요. 거기서 보면 뭐 한강뷰가 되게 멋있고 굉장히 좋아 보여요.
그렇죠.
사람들이 사진으로만 볼 때는 와 이러는데 실제 가보면 살 수 없을 정도로 시끄러워요. 고급 아파트 두 개를 뽑으라고 하면 나인원 한남 아크로 서울 포레스트인가요? 라고 물어보신 분 계신데, 제 기준에서는 나인원하고 더힐인 것 같아요.
네.
저는 아크로 서울 포레스트 굉장히 좋죠. view도 좋고 층고도 높고 77평형의 이제 view 잘 나오는 앞에 있는 동 같은 경우는 이제 세대 간섭도 없고, 뒷동 같은 경우는 포레랑 이렇게 마주보고 있어가지고 이제 좀 view가 가리는 부분들이 많은데, 층 높고 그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좋아할 것 같아요.
네. 네.
view 좋아하고 서울숲하고 한강view가 쫙 같이 보이니까 되게 멋있잖아요.
아, 좀, 그래, 아, 네.
아크로 서울 포레스트는 주상복합이고 나인원 한남은 완전 판상형 아파트에 단지 게이트가 있고 저층 아파트잖아요.
네.
그래서 자기의 취향과 컨셉에 따라서 고르면 된다라고 생각은 하는데, 저는 사실 주상복합은 좀 한계가 있다라고 항상 생각하는 사람이라서, 물론 뭐 요즘엔 좀 트렌드가 좀 바뀌고 있긴 합니다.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강남 50억 단독주택 vs 강북에 50억 월세 나오는 빌딩.
좋을 것 같은데.
<laughs> 강남 가야 되지 않나요? 이거는 좀 성향에 따라 다른 게 그냥 투자로.
<laughs> 강북도 강북 나름 아닌가?
그렇죠. 강북도 강북 나름이죠. 내가 그냥 월세가 필요해서 그걸로 먹고 사는 분 있잖아요. 그게 필요하다라고 강북 가서 그렇게 받는 거고, 시세 차익과 투자성으로 갈래? 그러면 강남 사는 거죠.
영정이가 한 말이 정답인 것 같고요. 제가 하나 첨언을 좀 하자면, 저 같은 경우는 어디서 수입을 주로 버느냐의 어떤 그 차이가 좀 있을 것 같은데, 월세는 사실 별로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월세는 어차피 뭐 엄청 많이 나오는 그런 건물은 또 1,000억이 넘어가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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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근데 그런 게 아닌 이상 크게 생활에 영향을 안 미치는 것 같고요. 이런 분들이 있을 거예요. 아, 내가 저 50억이 있는데 차라리 이걸 건물을 투자할까?
오늘도 그런 분이 있었어요. 저도 네, 오.
나도 있었어. 내 지인 중에 최근에 회사를 exit하신 분이 계세요.
네. 음,
현금이 한 150억 정도를 가지고 있고 이번에 이제 추가로 지분을 팔게 되면 150억이 더 들어와서 한 300억 정도 캐시가 있는 분이에요. 그 형이 저한테 딱 물어보는 거예요. 터보야 요즘 나인원 얼마나 해? 이러면서 이제 나인원 둘러보고 여기 갈만해? 이러면서 이제 여러 얘기를 하다가 아 근데 300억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데 나인원이 지금 이제 75평도 그 등치까지 다 하면 90억대 뭐 중반 이 정도 줘야 되니까 100억을 집에다가 쓰고 200억을 건물을 살까 아니면 300억 정도를 다 건물을 살까 이런 고민을 좀 하시더라고요.
음, 그렇죠. 네.
그래서 제가 그래 그건 형의 어떤 가치에 따라서 다른 건데 문제는 나는 서울에 무조건 아파트는 있어야 된다고 생각한다.
음, 네.
주거의 안정성. 그러니까 내가 지금 돈이 없고 내가 지금 캐시가 2, 30억밖에 없는 상황에서 무조건 투자를 해가지고 이거 늘려나가야 되는 상황이면 집을 안 사고 뭐 월세나 이렇게 살 수 있는데 자산이 많아지면서 물론 300억 정도 캐시 있으면 되게 많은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그 정도 돈이 있는 사람이 서울에 그 집이 없다라고 하는 거는 일단 뭐 여러 가지 면에서 굉장히 뭐 모양도 빠지고 주거의 안정성도 떨어지게 되고 자산 가격이 올라갈 때 거기서 또 소외당할 수 있고 그건 좀 아닌 것 같다. 캐시 300억 있으면 그래도 한 뭐 50억에서 100억 사이는 쓸 수 있지 않겠느냐라고 얘기를 했어요.
부동산 투자도 저는 뭐 예를 들어 상업용 부동산을 산다고 해도 300억짜리 하나 사면 좋긴 한데 그거보다 전 100억짜리 두 개 사든 뭐 70억짜리 세 개 사든 이런 식으로 좀 어느 정도 저는 분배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음. 음.
그리고 또 처음에부터 막 이렇게 무리해가지고 막 큰 금액 사면 오히려 더 머리 아파요. 단계라고 생각하고 부동산 투자를 내가 한 10년 한다라고 생각해서 처음에는 작은 거부터 시작해가지고 내가 10년 후에는 큰 걸로 가겠다라는 식으로 공부한다라고 들어가시는 게 저는 훨씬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터보님 고급 자동차, 집, 미술품 관심 많으시던데 가구에는 욕심이 없으신가요? 그냥 궁금했습니다. 라고 물어보시는데 컬렉터들이 많이 쓰는 가구들이 있어요. 빈티지 가구들.
음, 네.
피에르 잔네르 막 이런 거 있잖아.
실용성 떨어지잖아요, 그런데.
말이야. 겁나 또 아니 피에르 잔네르 막 앉잖아?
100년 된 가구 갑자기 완전 바로 부러질 거 아니야.
삐걱삐걱대. 삐걱대. 아니 부러지진 않아.
제가 부러뜨려드려요?
막 삐걱삐걱대고 막 이게 뭐가 튀어나와서 찔려.
네.
<laughs> 내가 어떤 컬렉터한테 아니 도대체 이걸 왜 쓰세요?
그거를 왜 사냐고. 진짜. 음.
이러니까 이게 이거라고 막 이러는 거예요. 근데 이게 가격이 계속 오른대.
그거는. 네.
가격이 오른대.
가격이 오른다고 하면 그냥 collecting으로
네네. 근데 이런 게 있어요. 제가 그래도 미술품 한 150점 정도는 산 것 같아요. 그 중에서 집에 걸 수 있는 게 아무리 많이 걸어봤자 소품 포함해서 30점?
구독자 이벤트로 하나 정도 주실 생각 없으신가요?
아, 그 무슨 말 하는 거야. 아니 무슨 막말을 해.
<laughs>
근데 어쨌든 요지를 얘기를 하면 가구에 관심을 좀 갖다가 아기를 낳으니까 아무 필요가 없더라고요. 가구가.
전혀 필요 없죠.
아기 그 장난감하고 매트 까는 순간 아무리 예쁘고 비싼 가구를 갖다 놔도 의미가 없어요. 의미가. 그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 보면요. value up이 답인가 강의파리 얘기하시는 것 같고 value up이 지금도 돈이 되나요? 라고 물어보셨고 그럴 것 같은데요.
안 되죠. <laughs> 지금은 굉장히 사기가 어려운 시기예요.
안 돼요. 안 돼, 안 돼, 안 돼.
진짜 고수들이나 사는 시기고, 그리고 그런 거 볼 때, 이걸 제가 표현하는 게 참 어려운데, 진짜 exit할 거에 대해서 명확하게 계획하고 사야지, 계획하지 않으면 사실 되게 어려운 시장인 것 같아요.
제가 이제 뭐 맨날 하는 얘긴데 저도 신축을 진행하고 있는 것까지 보면 3개를 해봤는데 신축하면서 변수 일단 진짜 많고요.
네. 네, 그렇죠.
그리고 신축하면서 생각보다 돈 많이 들어가고요.
네.
신축을 하게 되면 최소 2년이잖아요. 2년 후에 경제 매크로 상황이 어떻게 될지를 우리가 예측할 수가 없어요. 2년 후에 이렇게 신축해서 value up하면 이 가격에 팔 수 있다라고 자신 있게 얘기하는 거는 그건 전 사기라고 생각해요. 그건 말이 안 되는 얘기예요.
네.
왜냐, 매크로 상황에 따라서 건물 가격이 달라지는데 아 요즘에 경기 안 좋다라고 느껴지시나요? 주변 부자들은 어떻게 느끼시나요? 라고 물어보신 분이 계신데 부자들이 오히려 전 지갑을 좀 많이 닫고 있다라고 생각하고요. 여전히 지금도 업황에 따라서 좀 잘 되는 업황들이 있고 돈을 많이 버시는 분들이 있고 별로 타격을 안 받으신 분들도 있지만 저도 사실 타격을 별로 안 받았어요. 솔직히 저도 경제적으로 제가 크게 타격을 안 받았는데도 지갑을 닫게 되더라고요. 왜? 주변의 분위기도 있고 이제 그것뿐만 아니라 분명히 내가 지금 캐시를 모으고 있으면 기회가 오는데 지금 돈을 쓸 이유가 없는 거예요.
네. 맞아요.
실질적으로 주식이나 코인이나 이런 게 좀 박살이 나면서 거기서 진짜 지갑을 닫는 분들도 있고, 그리고 자기가 하는 업에서 이제 영업이익이나 이런 게 떨어지다 보니까 닫는 분들도 있는데, 그런 거에 타격 없는 분들도 제가 알기로는 지갑 안 닫는 사람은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
네.
제 주변에서는.
그래서 요즘에 외식업자, 뭐 오마카세 이런 데 예약하기가 편해졌어요.
강동구에 조그만한 건물 소유 중입니다. 강동구 전망. 이거는 이제 영정이가 좀 대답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강동구가 나쁘지 않죠.
아니.
하남이 생기면서 강동구가 약간 하남의 상권들도 어느 정도 가져올 수 있다라는 저는 생각은 하는데, 그래도 강동구도 사실 지역에 따라 좀 다른 것 같거든요. 5호선 라인일 수도 있고 아니면 또 둔촌동일 수도 있잖아요. 또 둔촌동에 이제 아파트들이 들어오니까 그쪽에 있는 상권적인 것도 메리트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그래도 저는 서울 시내에 있는 구 중에서는 그래도 한 2, 3급지 정도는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임대 수요는 되게 많잖아요. 일단 배후 수요가 많으니까.
아, 그렇죠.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아무튼 뭐 나빼시라고 생각합니다.
네네. 네, 전업 투자자는 새로운 준거 집단을 어디서 만드는 게 좋을까요?
예.
생각해보고 찾아봐도 잘 모르겠. 돈은 만족하면 번 것 같아. 주변 사람이 없어. 터보님 말씀하신 준거 집단 좀 만들어보고 싶어요. 사실 이거 하나만으로도 컨텐츠 한 편을 찍을 수 있어요.
네. 맞아. 준거집단 어떻게 만드는지.
예. 아주 짧게 대답하면 이런 건 것 같아요. 최근에 저한테 나인원 한남에서 저한테 말을 걸었던 그 분도 아쉬울 거 하나도 없는 분이고 돈도 굉장히 많으시고 굉장히 성공하신 분인데 저한테 먼저 와서 이제 친하게 지내자라고 얘기를 하신 분이 계세요.
네.
근데 이제 그분이 너무 지적으로 똑똑하신 분이고 아는 것도 너무 많고, 그리고 저는 이제 완전 문과충인데 저는 완전 문과예요.
네.
근데 그분은 완전 이과고, 그리고 인공지능이나 뭐 어떤 그런 뭐 물리학 이런 것도 굉장히 잘 아시고 해서 막 설명도 많이 해주셔가지고 굉장히 재밌게 요즘에 그분하고 소통하면서 지내고 있는데, 뭐 같은 아파트 주민이에요.
네.
근데 그분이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실패하기 100개를 도전한다 올해는, 뭐 이런 얘기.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거절당하기 100번을 도전하는 게 자기 올해 목표래요.
음,
그래서 자기가 거절당할 것 같은 걸 계속 얘기를 한대요, 사람들한테 가서. 그래서 그냥 말을 걸고, 아, 제가 이런 사람인데 친하게 지내고 싶습니다. 근데 진짜로 아쉬울 거 하나도 없는 사람이에요. 정말로 돈이 굉장히 많으신 분인데, 근데 자기가 왜 이러냐, 보통은 돈을 자기가 어느 정도 벌 만큼 벌면 가오상하는 거 싫어하고요.
맞아요.
그리고 남들한테 아쉬운 소리 하는 거 싫어하고요. 내가 뭐가 아쉬워서 나도 한 몇백억 있고 한 몇천억 있는데 이러면서 이제 막 이래요. 근데 그 생각을 좀 내려놓으면 만날 수 있는 사람의 레인지가 확 넓어지는 것 같고요. 내가 좀 거절당하기 이런 거 있잖아요.
네.
이런 거랑 비유하면 똑같은 것 같아요. 예전에 우리가 결혼하기 전에 얼굴도 못생겼고 돈도 별로 없는데 맨날 여자친구는 되게 예쁜 애랑 사귀었던 남자애들이 있었어.
네. 네.
근데 걔들은 도대체 뭔가, 쟤들은 뭔가 이랬었거든요.
네.
근데 그 친구들의 비결은 딱 하나였어요. 거절당하는 걸 두려워하지 않아요. 그래서 그렇게 노출을 많이 시켜야 그런 좋은 준거 집단도 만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새로운 준거 집단은 자기가 스스로 찾아야 된다고 생각해요. 동호회, 뭐 와인 모임을 나갈 수도 있고 자동차 모임을 나갈 수도 있고 뭐 이렇지만, 그런 데보다는 자기가 일단은 그 오픈 마인드로, 물론 보통 돈이 있는 분들 오픈 마인드가 별로 없어요.
그렇죠.
사실 뭐 아유 뭐 나도 뭐 마실 거 없어, 아유 안 보고 말지 이렇거든요.
네.
그걸 내려놓으면 되는 것 같아요.
네, 그 사실 내려놓는 게 쉬운 게 아닌데 저도 사실 비슷한 생각이에요. 이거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말 중에 하나가 하면 1이고 안 하면 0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일단 하고 나서 후회하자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하는데 사실 그 비슷한 맥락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네. 잠원 아크로 리버뷰 30대 싱글 실거주용 2, 3년 안에 매수 어떨까요? 차라리 이럴 거면 전세 가는 게 맞지 않나요? 굳이 이걸 매매로 해야 되나요?
싱글 거주용 아크로리버 별로 안 좋은데 반포를 굳이 싱글이 살아야 되나요?
사실은 아크로 리버뷰가 view가 좋아서 아파트를 보면 일자형 아파트로 돼 있어서 거기에 한 5개 동인가 4개 동 이렇게 일자로 서 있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이제 모든 호수가 view가 잘 나와서 막 굉장히 view에 꽂히신 분들이 좀 이렇게 선호하는 경향이 좀 있는데, 사실은 좀 너무 외진데 있잖아요.
네.
주변에 근생상권 이용할 데도 없고 한강 가기도 좀 불편하고,
아리뷰에서 좀 애매하죠, 사실 위치가.
그 돈이면 그냥 전 반포로 갈 것 같아요.
그냥 아리팍을 가든지
아니면 이제 view가 되게 중요하시다라고 생각을 하면 그냥 아크로서울포레스트 38평 거기 그냥 전세나 뭐 이렇게 사시는 것도 전 좋을 것 같아요.
성수동 가도 괜찮을 것 같은데 차라리. 네.
매매는 지금 좀 비추하고요. 반포는 싱글이 살기엔 별로예요.
그러고요. 네. 맞아요. 네.
가족들하고 살기에 좋고, 차라리 성수동에 아크로서울 포레스트나 트리마제 같은 데도 뭐 전세 살기 괜찮고요.
네, 네, 맞아요. 네.
네.
이태원 저기 제발 한 번만에 있어가지고요. 가구거리가 2구역이에요. 2구역이 뭐 발전돼야지 뭐 다시 비전이 있지. 그거 되기 전까지 뭐 재개발 되기 전까지는 뭐 비전이 있을까요?
기사 찾아보면 뭐 이제 조합장 밀어내려고 막 서로 이제 소송하고 막 이랬던 기사들이 있는데,
네. 이제 그 시간이면 거의 20년은 넉넉하게 봐야 되지 않나 생각이 드네요.
네. 건물 매입하려다 전재산을 넣고도 대출을 껴가며 사야 하는지, 그것이 정말 내가 원하는 삶이었는지 대한 물음이 생각이 바뀌어서 예적금 생활이 되니 파이어하고 정말 하고 싶은 일에 매진하는 생각을 바꿨는데 이런 케이스분들 계신지 썰 듣고 싶습니다. 쪽에서
아니, 저는 건물 올인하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건물을 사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 사야 되냐면 내가 수익이 좀 있는 사람이 사야 돼요. 올인하는 건 절대 저는 완전 비추.
영정이 말에 100% 동의하거든요.
네.
근데 좀 첨언을 하면 영끌을 해가지고 정말 풀 레버리지 썼다가 잘 되는 경우도 있죠. 어떻게 소 뒷걸음질 하다가 잘 되는 경우도 있고, 진짜로 주식도 막 풀 레버리지 써가지고 하는 애들 중에 거의 도박처럼 하는 애들 잘 되는 사람도 있어요.
그렇죠. 맞아요, 맞아.
근데 그러다 다 잃는 경우가 되게 많고, 자기가 감내할 수 있을 정도 리스크를 감내할 수 있을 정도로 하지 않으면 언젠간 꼬꾸라지더라고. 저는 풀 레버리지 끼는 건 정말 말도 안 되는 얘기라고 생각해요.
그렇죠. 예.
저도 이제 서교동에 거기 살 때 우크라이나 전쟁 터질 줄 몰랐고, 그 당시에는 대출 이율이 1%대 후반이었어요.
네. 맞아요.
굉장히 대출도 잘 나왔고 그랬어요. 그러면 이거를 샀을 때 우리가 한 2년 동안 신축을 한다라고 했을 때 인허가 받고, 인허가 한 1년 받죠. 한 8개월 정도 인허가 받고 신축까지 다 하면 2년 한 3, 4개월 받는데 2년 3, 4개월 동안 금융비용 이 정도 들어갈 거다라고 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 당시에 토지 가격이 270억이었고 등기세가 12억 정도였으니까 282억을 주고 토지를 샀고, 그리고 이제 건축은 나중에 이제 인허가 받은 다음에 이제 계약을 했는데, 토지를 280억 주고 샀을 때 이게 1%만 이자가 변동이 돼도 1년에 2억 8천이에요. 근데 1%대 후반에서 이율이 4%대까지 뛰었죠. 그러면 1년에 내야 될 이자가 5억 이상이 더 늘어난 거예요. 그러면 2년 반 동안 금융비용이 10몇 억을 더 내야 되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영업 현금 흐름이 별로 안 좋거나 소득이 되게 적었으면 이거 못 버텨요. 그냥 팔아야 돼요. 괴로워서 어떻게 버텨요 그거를. 거기다 건축비도 올랐죠.
그렇죠.
중간에 인허가 비용도 한 몇 억 나왔고.
네.
근데 그런 것들 다 계산해보면 원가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최소 50억이 올라갔단 말이야. 한 4, 50억 정도 원가가 올라갔는데 거기 이자가 계속 나와. 계속 계속 나오는데 이걸 버티려면 영업 현금 흐름이 받쳐줘야 돼요. 이거 안 받쳐준 상태에서 만약에 했다, 그럼 회사 부도나든지 아니면 뭐 월급을 직원들 못 주든지 아니면 뭔가 회사 자본을 까먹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절대 풀 레버리지 쓰면 안 돼요. 절대 풀로 쓰면 안 되고 감내할 수 있을 정도로 써야죠. 네.
특히 상업용 부동산 저는 더더욱 더 반대합니다. 되게 좋은 사례들로만 요즘 많이 보여주고 이렇게 해서 성공했어요, 저렇게 해서 어떻게 했어요 이런 거 되게 많이 보는데 실제로 저도 실패한 사례들을 너무 많이 봤거든요. 그래서 이럴 때일수록 특히 지금 같은 시기에는 무조건 부동산 살 때는 진짜 보수적으로, 그리고 요즘에는 이미 은행에서 감정가도 잘 나와, value map도 있고 뭐 디스코도 있어.
네네. 네.
솔직히 요즘 같은 시기에 잘못 사면 바보거든요. 많이 신경 쓰시고, 그다음 제가 최근에도 뭐 제 인스타를 통해 가지고 이런 거 해도 돼요 안 돼요 이렇게 물어보는 분들이 좀 있어요. 물어보시면 저도 진짜 저는 그냥 완전 리얼한 저의 의견들을 좀 남겨드리는 편이니까.
저는 뭐 이제 자기의 어떤 소득, 어떻게 보면 주택 같은 경우는 대출을 받을 때 DSR 규제 이런 거 다 이게 적용이 되는데, 어쨌든 자기 소득을 한참 넘어서 가지고 영끌을 부추기는 거는 그 사람 인생을 망가뜨리는 수 있기 때문에 이게 단순히 그냥 마케팅, 영업 이런 차원을 떠나서 저는 되게 무책임하고 굉장히 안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해요.
네. 네. 당연하죠. 절대 그러면 안 됩니다.
그렇게 부추기면 안 된다라고 생각해요.
네, 맞습니다.
네. 네.
대림동 문의하신 분 있는데 이분은 대림동이 판단하기 사실 쉬운 동네는 아니라서.
이거 쳐볼까요? 이거 여기가 일단 여기 이렇게 코너변에 있고, 그리고 신도림역.
605, 예.
네.
여기는 근데 대림동에 있는 그 중국인들이 모여있는 동네는 아니고 대림동에 있는 주거지? 약간 이런 동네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건물인 것 같아요.
요 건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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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리모델링하면 진짜 멋있겠다. 정말 딱 리모델링하면 각 이쁘게 나올 건물.
아, 네.
외관들 딱 유리들 샤시들만 싹 바꿔주고 커튼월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유리로 싹 바꿔주면 되게 이쁘게 잘 나올 건물인 것 같아요.
그래도 뭐 대로변에 도로도 왕복 4차선이고 코너 끼고 있고 여기 일방통, 아, 여기가 조금 그렇구나.
네, 맞아요. 네. 이거를 팔식이냐 아니냐라고 물어보시는데 이걸 팔아가지고 더 좋은 지역을 갈 생각이라고 하면 저는 팔아도 된다고 생각해요.
여기가.
그러니까 모든 부동산에 저는 딱 공통적으로 생각하는 게 수요가 적은 데를 갖고 있는 사람은 수요가 많은 데로 갈아타야 돼요. 왜냐면 지금 인구도 줄고 있고 그 상권 같은 경우도 더 도심화로 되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외곽지에 있는 분들이나 밖에 특히 뭐 예를 들어 대구에 있는 분들 같은 경우도 빨리 대구 팔고 서울 와야 되잖아요. 조금 더 안 좋은 지역에 있는 거를 좀 더 좋은 지역으로 옮기는 게 장기적으로는 무조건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터보님 영정님, 성수 잠실 아시아 선수촌 한남동 세춘 어디가 재건축으로 제일 좋아 보이시나요? 뉴타운은 고도 유지 기사도 나오더라고요. 한남 뉴타운 같은 경우는 남산 경관지구 그도 있고, 그리고 이제 그게 고도 유지를 어느 정도 해야 된다 이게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기사가 나온 건 그런 건 것 같아요. 원래는 지켜야 되는데 요즘에 이제 압구정 재건축 같은 경우도 3구역에서 희림건설이 용적률 원래 300%로 서울시에 딱 제시를 했는데 360%로 막 설계 안 되고 하다가 서울시한테 엄청 욕먹고 뭐 고발한다 그러고 막 난리잖아요.
네. 맞아요. <laughs>
그래서 실제로는 360%로 안 될 거고 이제 300%로 다시 이제 설계를 해야 된다 뭐 이런 얘기 나오고 있고, 근데 입주민들도 멋있는 거 보여주니까 뭐 희림이 좋다 이랬다가 뭐 고발한다 하니까 와, 안 돼.
네, 맞습니다. 와, 그 동영상 제가 봤는데 장난 아니더라고요. <laughs> 네, 재밌더라고요.
솔직히 조감도는 믿으면 절대 안 돼.
맞아요.
조감도 믿으면 절대 안 돼요.
네.
근데 이제 한남 뉴타운은 원래 있었던 거고요. 그리고 그게 나중에는 풀릴지 안 풀릴지는 모르겠지만 당분간은 풀리긴 좀 쉽진 않아요.
근데 저는 성수는 더 오래 걸릴 것 같은데?
네, 성수도 오래 걸리죠.
네, 근생시설이 너무 많아요. 거기 있는 세입자들, 뭐 근린생활시설들, 권리금 있는 사람들 쫓아내는 게 이게 재개발하는 지역들을 볼 때 사실 주거지 같은 경우는 대체를 할 수 있는 방법들이 많은데 상업지 시설 같은 경우는 대체가 어려워서 재개발을 기다리는 게 생각보다 어렵거든요. 네.
사실 재개발 재건축이 지연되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거기 있는 상인분들, 상인분들과의 어떤 협의가 안 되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그 상가 건물주들 그게 안 되기 때문에 어려운데, 성수 전략 정비구역이 지금 이제 얼마나 진척이 됐는지 솔직히 저는 팔로우업을 안 해가지고 지금은 잘 모르겠는데, 성수동 살 때는 그게 되게 지지부진하게 됐었고, 근데 최근에는 압구정 재건축 풀어준다고 하고 한강변을 중심으로 이제 바꾸겠다, 다 바꿀 거다, 이제 규제를 풀어주겠다, 그리고 신통기획하겠다, 뭐 이런 게 자꾸 나오니까 되게 빨리 움직이는 걸로 알고는 있는데 생각보다 쉽지는 않을 겁니다.
네, 이주 명도 이런 거죠. 네. 저도 잘 모르겠지만, 네. 네. 네.
압구정도 생각보다 쉽지 않을 거고요. 그래도 이제 재건축이나 이런 거 이제 재건축 이제 재개발을 살 때 저는 좀 원칙이 있어요.
네.
제가 친구들하고 많이 하는 얘기가 최소한 사업시행 인가가 난 데를 사라. 가장 좋은 거는 관리처분 인가를 난 데를 사야 되는데, 관리처분 인가가 나게 되면 가격이 더 오르겠죠.
그냥 그렇죠. 네.
리스크가 제거가 되는 거니까.
그렇죠.
근데 리스크를 굉장히 많이 안고 들어갔다가 이게 뭐 10년씩 늘어질 수도 있어요.
네.
그러면 내 인생이 되게 불행해지거든요.
그렇죠. 네.
그래서 리스크는 최대한 줄이는 투자를 하는 게 맞지 않나 싶어요. 저는 실거주라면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저는 이렇게 한 잔만 먹겠습니다.